어, 가을 특심기도 지금 계속 우리가 항상 깨어있자라는 주제로, 큰 주제로 네, 기도하고 또 세부적인 항목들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항상 깨어있으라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제목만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깨어있으라. 항상 깨어있으라. 네, 본문 같이 오늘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본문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신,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네. 항상 깨어있으라. 주님이 언제 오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니 항상 깨어있으라 라고 우리가 두 시간 말씀을 들었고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깨어있다. 깨어있는 상태는 뭔가 움직이는 상태를 말씀을 드렸죠. 움직이는 것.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주님 다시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마음이 살아 약동하는 것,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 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며 사는 것. 그래서 어제는, 어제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 예수님이 크게 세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열처녀 비유. 간절히 신랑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가. 두 번째가 달란트 비유죠. 주님의 일에 관심이 있는가, 그것도 마음이에요. 첫 번째도 마음, 두 번째도 마음, 세 번째는 네, 양과 염소. 오른편에 있는 자, 왼편에 있는 자. 오른편에 있는 자, 양의 무리는 왜 오른편에 두셨고 또 양의 무리, 무리로 분류를 하셨습니까? 지극히 작은 소자, 주님을 믿고 따르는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다. 악한 자들은, 왼편에 있는 자들은, 염소들은 그 일에 무관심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가 여전히 있다면 바로 형제 자매들을, 교우들을 섬기고 사랑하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된다.
섬기고, 섬기게 되고 봉사하게 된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은사와 각양 은혜를 가지고 선한 성, 청지기처럼 봉사하며 살게 된다. 그것도 결국은 주님을 향한 사랑이죠. 그것도 마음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시종일관 그 마음을 바라보시고 찾으시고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온전히 있는 자를 데리러 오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은 속지 않으신다. 그것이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잠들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아, 내가 얼마만 깨어있어도 얼마만큼 깨어있는지, 잠들어도 얼마나 깊이 잠들어 있는지 말씀을 들어야 말씀을 기준으로 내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잠자게 만드는 요소, 내 영혼을 잠자게 만들고 내 영혼을 이 말세에 병들게 만드는 그런 요소. 자, 본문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본문 에베소서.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자, 그런즉 어떻게 행할지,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 때 어떻게 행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주의해서 주의해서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해라. 세월이, 세월을 아껴라. 왜요? 때가 악하다. 그러니까 악한 세상 속에서, 악한 시대, 악한 세대에 정말 지혜가 없으면 악인지도 모르고 죄인지도 모르고 그 악한 세대에 빠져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분별해라. 악에 빠져 있으면, 세상에 빠져 있으면, 죄에 빠져 있으면 믿음 준비할 시간이 없잖아요. 주님 재림 준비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 악한 세상에서 악에 파묻혀 사는 것은 미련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뭐가 지혜롭냐, 뭐가 세월을 아끼는 거냐, 악에 빠지지 않는 것이다. 선에 속한 것이다. 주님 안에 속한 것이다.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 곧 세월을 아끼는 거다. 그 세월을 아끼는 것은 언제 예수님 오실지라도 나는 충분히 주님을 만날 준비, 영적인 준비를 하고 있으니 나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두렵지 않다. 이런 분들이 세월을 아끼고 사는 분들이죠. 그러니까 언제 주님 오실지 알 수 없으니 최소한도 주님 오실 때 주님 만날 준비는 하고 살아라. 오시겠지, 오시겠지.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준비하지 않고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잠들어 있는 상태로 살아갈 때 홀연히 예수님 오시면 그때는 준비할 시간 없다. 그러니까 세월 아끼란 말은 빨리 너의 세월을 허비하지 말고 믿음을 갖춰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주님은 뭘 원하실까? 술 취하지 말라. 이것은 세상에 농락당하지 말라. 세상 것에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세상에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 말씀이죠. 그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을, 악을 어떤 모양이든지 내가 악을 빨리 버려야지, 그 악을 품고 오래되면 그 악이 내 심령을 병들게 하고 잠들게 하고 내 육체도 그 악이, 내가 품고 있는 악이 내 육체도 병들게 합니다. 악을 품고 있는 것이 가장 사람에게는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마음속에 악한 감정을 품고 있는 것이 제일 몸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러니까 몸이 병드는 것은 악을 품고 있을 때 빨리 병드는 거죠. 내 몸이 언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아요? 마음속에 악을 품고 있을 때. 그러니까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버려라. 평강의 하나님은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온 영과 혼과 몸도 흠이 없도록 보존되기를 원하신다. 우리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 몸까지도 우리 예수님은 흠이 없도록 보존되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것이다. 그게 바로 깨어있는 것이고 그게 바로 예수님 오실 때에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는 것이다. 이 마음속에 악한 것들을, 그 요소들을 빨리빨리 버리지 못하면 몸도 병들 뿐만 아니라 영혼도 병이 듭니다. 아, 뉴스를 보면 정말 세상이 심상치가 않아요. 열여섯 살짜리가 사십 대 주부를 납치해가지고 겁탈을 하고, 그 하여튼 뭐 그, 어, 그 부모는 또 천만 원 줄 테니까 합의를 보자 그러고, 예. 하여튼 세상에 하여튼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 약한 이 세대 속에서 너무너무 심각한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했더니 다 생각이, 정신이 다 병들어가서 악이 악인 줄 몰라요. 그러니까 자라나는 그 우리 세대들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들이 그 악이, 죄악이 그 충만한 세대 속에서 자라갈 때 기준이, 악의 기준이, 죄의 기준이 너무 높아질 거란 말이죠.
저희 자랄 때만 해도 어른들이 혀를 끌끌 찼죠. 저희 자랄 때만 해도 어르신들이 혀를, 아유 어떡하냐. <laughs> 우리가 기성세대가 되다 보니까 다음 세대를 보면 또 혀를 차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악이 관영해져 간다는 것입니다. 쉬운 예로 정말 아이들이 막, 막 이 거칠게 거칠게 아이들이 노는 걸 보면은 아유, 이 겁이 나요, 겁이 나요. 중학생만 돼도 아, 중학생이면 남학생이든 여학생들이든 길가에서 침 탁탁 뱉으면서 욕 막 욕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흘기면은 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야지 어떻게 뭐 훈계를 해줄 수가 없어요. 아, 그전에는 어, 아주 학교에서 그냥 내놓은 아이들만 슬리퍼를 신고 다녔어요. 근데 지금은 모범생들도 그냥 슬리퍼 신고 다니는 게 별 문제가 안 돼요. 나쁘다 그런 것이 아니라 그만큼 점점 점점 악, 죄의 기준이 점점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자, 세상은 점점점 악을 품고 있기 때문에, 악이 관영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도 그 악에 젖어서 병든 줄도 모르게 계속 병들어 간다는 것이죠. 자, 세상은 마지막 때 어떤, 어떤 상태로 점점 점점 병들어 가는가. 어떤 상태로 사람들은 병들어가고 세상은 어떤 상태로 점점점 병들어 가는가. 사람들은 어떻게 악해지는가. 그것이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예, 세상은 점점 점점점 이렇게 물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이것을 죄로 규정하지 못하면 우리도 그 악을, 그 죄를 받아들이고 나서 양심이 무뎌져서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요? 심령이 강팍해지고 무뎌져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죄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 심령을 무뎌지게 만들어요. 강팍해지게 만들어요. 심령이 무뎌지고 강팍해지면은 뭐가 문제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의 은혜도 무감각해, 무감각해져서 이것이 문제인 겁니다.
죄는 우리의 심령을 무뎌지게 만드는데 어떻게 무뎌지게 만드느냐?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게 만들어요. 악을 악으로 여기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로 끝나죠. 그, 그런 상태가 되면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도 안 느껴지는 거죠. 별것 아닌 것처럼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큰 잘못이나 저질러야 회개를 하고, 큰 잘못이나 저질러야 지옥 가고, 큰 잘못이나 저질러야 예수님의 피의 공 의지해서 회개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만큼 양심이라는 것이 무뎌져, 양심이. 그래서 흘러 흘러 떠내려간다. 히브리서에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은, 우리의 양심은 계속 십자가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이런 어떤 항목이든지 한 가지 항목이라도 내 안에 이런 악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것이, 그것을 시작으로 더 큰 악이 내 안에 싹 튼다. 그러니까 오늘 기도할 때 오늘 나열했던 주님이 나열해 주신 이 항목 중에 어떤 악이든지 내 안에 갖고 있으면 이것이 내 영혼을 병들게 한다. 내 육체를 병들게 한다. 내 인생을 병들게 한다. 그리고 나를 완전 내 영혼을 이 죄가 나를 사냥해 버린다. 그리고 정신을 병들게 만든다. 자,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의 악에 취하면 안 된다. 방탕에 취하면 안 된다. 아까 앞에 나열했던 그 모든 것이 세상이고 그게 방탕함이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성령 충만밖에 없다. 기도를 해야 내 영적인 상태가 얼마만큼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해야, 말씀을 들어야 내 신앙생활의 수준이 어떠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양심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나야, 기도를 통해서 내 양심이 살아나야, 아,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성령의 감화에 비추어 봤을 때, 아, 내가 내 영적인 상태가 지금 이렇구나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해보려고 할 때 기도가 되나 안 되나로 제일 쉽게 우리는 내 영적인 상태를 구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기도를 한번 해봐야지. 근데 기도가 왜 안 될까? 왜 기도가 안 될까? 아, 이게 지금 나의 영적인 상태구나. 이해가 되시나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야, 기도해야겠다. 자, 기도하자. 어, 근데 기도가 안 돼. 이게 내 영적인 상태인 거예요. 누가 뭐라 해도, 누가 뭐라 해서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빨리 구별할 수가 있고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영적으로 많이 지금 잠들어 있구나. 내가 영적으로 지금 많이 무뎌져 있구나. 아, 나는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될 만한 이유가 없는가? 아, 나는 완전한가? 나는 완벽한가? 아, 나는 기도를 시작하는데 나는 정말 기도할 제목들이 생각이 안 나. 아, 나는 정말 영적으로 많이 무뎌져 있구나. 나는 기도할 제목이 없을 만큼 나는 완벽한가? 완전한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올바른가? 그렇게 생각을 할 때 빨리 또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기도가, 기도가 안 되는 걸 보니 내가 무뎌져 있구나. 눌려 있구나. 하나님 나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기도 인도할 때 중간중간에 주여 삼창을 하는 거고, 아, 이렇게 크게 눌려가지고, 눌려가지고 크게 기도가 안 되시는 분한테 가서 안수도 해드리고 등도 두들겨주고, 왜, 왜 그러겠습니까? 빨리 벗어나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옆에 가, 옆에 가서 같이 주여 삼창을 같이 해드려요. 더 크게 하라고, 더 크게 하라고, 더 주의 이름을 더 크게 부르라고. 왜냐하면 영적으로 꽉 눌렸고 무뎌져 있을 때는요, 자, 영적으로는 어두운 영들, 악한 영이 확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는 안 나와요. 저, 저요, 방언도 그냥 힘이 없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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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언을 안 하는 것보다는 더 낫지만, 그렇게 그런 상태, 눌린 상태로 방언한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이. 그 영혼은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아우, 하나님 저 벗어나게 해주세요. 저 힘들어요. 아, 저 눌려 있어요. 하나님 벗... 그냥 그 수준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흥얼흥얼 방언하시는 분들이 뭐 굉장히 고급스러운 깊은 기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가 되세요? 내 영적인 수준만큼 방언 기도하는 거예요. 내 영이 내 영적인 수준만큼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지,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지 않은데 방언으로 내 영이 굉장히 깊은 것을, 굉장히 넓은 것을 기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흥얼거리는 방언을 해서라, 방언 기도가 정말 힘 있는 기도고 능력 있는 기도고 대단한 기도라면 방언 기도 몇 번 하면 벌떡 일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되잖아요. 그만큼 눌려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누차 제가 기도 인도 시간에 말씀을 드리지만 소리를 질러야 돼요. 예. 소리를 막, 그냥 기도가 안 되면 그냥 주여 삼창만 주기장창 해도 돼요. 주님만 부르고 기도가 한 시간이 끝나도 돼요. 그게 더 속지 않는 비결입니다. 예. 기도가 안 되고 답답한데 막 잡념에 쌓여가지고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 절대 평생 가도 기도 발전 없습니다. 평생 가도 깊은 기도 할 수 없어요. 주님과 만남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니까 라고 착각을 해요. 그리고 왜 응답이 안 되지 원망을 해요. 아닙니다. 이게 눌려 있으면 기도가 상달이 안 돼요.
그러니까 물론 조용히 기도한다고 다 기도가 실패하는 건 아닙니다. 그 뜻이 아니라 정말 조용히 기도해도, 맞아요. 묵, 묵상으로 기도해도 정말 똑바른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말 내 기도가 상달되는구나라는 그 감결 가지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예, 기도가 이제 깊어지기 시작하면. 그것이 아니라 그냥 아, 막 기도가 안 되고 막 뭘 기도할지 모르겠고 막 잡념이 가득하고 막 몸은 막 깔아앉고 막 아, 시간은 빨리 갔으면 좋겠고 오늘 뭘 기도할지 모르겠고, 그 상태라면 다른 기도하지 마시고 주님의 이름만 계속 부르세요. 주여만 계속 외치세요. 괜찮아요. 주님이 아, 네가 억눌려 있구나, 네가 곤고하구나, 네가 벗어나고 싶어 하는구나, 네가 약한 영의 결박에서 네가 이 빨리 해방되기를 원하는구나, 그 애절함을 보시고 건져주셔요. 아멘. 네. 사일차인데 몇몇 분들은 아직도 기도가 안 돼가지고 짓눌려 있어요. 이렇게 짓눌려 있어가지고 막 가서 등도 두들겨드리고 안수해드려도 안 돼요. 물론 너무 피곤할 때는 쉬는 게 낫죠. 네. 너무 피곤할 때는 쉬는 게 나아요. 그런데 성령이 역사할 때는 피곤도 뚫고 나갑니다. 뚫고 나가요. 그러니까 기도하러 올 정도의 컨디션이면 기도돼요. 정말 기도하고 싶은데 몸을 일으킬 수가 없, 없, 없는 분들은 나오지도 않으셨습니다. 내 육신을 이끌고 기도하는 자 나올 정도의 컨디션이면 기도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곤하면 더 불리한 건 사실이죠. 불리하니까 벌떡 일어서서라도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주님, 나 좀 건져 주십시오. 기도의 힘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기도 제목 아까 나열해드렸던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자, 기도의 제목을 오늘 적어놨습니다. 자, 일 번부터 쭉 있습니다. 자기 사랑, 시작. 자기 사랑, 돈 사랑, 자기 자랑, 교만, 비방, 부모 거역, 감사치 아니함, 거룩하지 않음, 무정함, 원통함, 모함, 절제하지 못함, 사나움, 선한 것을 거절, 배신, 조급, 자만함, 쾌락을 사랑, 경건의 능력이 없음, 술 취함과 방탕함. 네. 이것들이, 이거는 악이 내 안에 조금이라도 머물러 있다면 부르짖어서 벗어나야 돼요. 다시 부, 부르짖어서 벗어난다는 것은 우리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시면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랑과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기 사랑과 나는 나 자기 사랑과 이기적인 사랑. 자기 사랑이라는 말은 자기를 존귀하게 여겨야죠. 자기 자존감이 있어야죠. 그런 것이 아니라 이기적인 사랑, 나만 아는 것, 이게 바로 자기 사랑이잖아요. 이런 나와 싸워야지, 이겨야지. 못 이겨요. 그게 아니라 이것을 죄로 인식하고 악으로 규정을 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성령으로 내 안에 충만히 임하도록 열어놔야 돼요. 그러면 바람이 빠져나가듯이 공기가 빠져나가듯이 이런 악들이 내 심령에서 다 소멸되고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면 순간 이 이십 가지 항목들이 다 내 안에 꽉 차 있다고 할지라도 기도 성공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장악하게 되면 이것들이 순간에 빠져나가요. 그 상태로 이제 계속 유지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특심기도가 끝나고 아, 기도 끝났다, 이게 아니라 특심기도 이후에 정말 이제 기도하며 살아야지, 그런 삶을 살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심기도를 시키는 겁니다. 회복시켜 주시려고, 정상 궤도로 올라오게 하시려고. 아멘. 그러니까 오늘 나열된 이런 악이 내게 한 가지라도, 한 가지 항목이라도, 아니면 조금이라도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 요게 내 정신 병들게 하는구나. 자기만 사랑해 보세요. 완전 병들어요. 정신이 완전 병듭니다. 돈 사랑해 보세요. 자기 정신 완전 병들어요. 늘 자랑만 일삼아 보세요. 다 정신 병든 항목들이에요. 교만해 보세요. 정신 병들죠. 비방하며 사세요. 살아보세요. 정신 병들죠. 늘 부모를 거역하며 살아보세요. 정신 병들죠. 감사치 않는 삶, 정신 병들죠. 거룩하지 않은 정신 병들죠. 무정함, 원통함 다 정신 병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역사는 축사를 하고 안수를 하다 보면은 어느 통로에 들어왔든지 어디를 장악하냐면 머리를 장악해요. 다시 말하면 뇌를 장악해요. 뇌를 장악한다는 건 뭘 장악해요? 생각을 장악한다. 생각을 지배해야, 뇌를 지배해야 생각의 활동이 정상적으로 안 돼요. 생각이 정상적으로 활동이 되어, 조절이 안 되어야 완전히 인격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의 최종 목적은 어떤 통로로 들어왔든지 어디다 자리를 잡았든지 간에 결국 어디를 점령하려고 하냐면은 머리를 점령하려고 해요. 다시 말하면 뇌를 병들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뇌를 병들게 하는 것은 정신, 생각을 병들게 하는 겁니다. 정신과 생각이 병들면 참 천국 가기가 쉽지 않아요. 성령님이 그걸 바꿔놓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모든 항목들은 정신이 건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영혼이 건강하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상태. 주님 오실 때 주님 만나는 준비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회개할 내용이 있고 맨 밑에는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할 분은 성령이시다. 예, 기도 제목 띄워놓으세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 사실 이거면 다 되거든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신기하게 다 빠져나가잖아요. 그렇게 평안하잖아요. 성령님 나를 오늘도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참으로 내가 이 시간 이런 악과 이런 죄와 내가 싸워서 스스로 하나님 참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으니 오히려 성령이 나를 장악해 주셔서 이런 악이 내게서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할 수 있는 것은 간절한 기도이오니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두 손 높여 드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